어, 안녕하세요. 어, 시월 이십구일 아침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이 아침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 늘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어, 제가 레위기 어, 서를 묵상하면서 <laughs> 거룩하신 하나님을 어, 항상 어, 그래서 자주 찬양했던 것 같은데 어, 나아지질 않네요. <laughs> 나아지질, 않, 나아지질 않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오늘 본문 어, 레위기 이십칠 장인데요. 마지막입니다. 어, 마지막 어, 아침 기도회, 시월 마지막 아침 기도회 어, 레위기 이십칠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밭에 어, 일부를, 일부를 구별하여 나 여호와에게 바치고자 하면 그 밭에 뿌릴 수 있는 씨앗의 어, 양으로 밭의 크기를 측정하여 가격을 정해야 한다. 만일 그 밭이 보리 이백이십 리터를 뿌릴 수 있는 정도의 크기라면 은 오백칠십 그램으로 그 값을 매기면 된다. 그가 희년에 그 밭을 바쳤을 경우 그 밭의 가격은 제사장이 처음에 정한 그대로지만 어, 그 밭을 희년 이후에 바쳤다면 제사장은 다음 희년까지의 남은 횟수를 계산하여 그 값을 재조정해야 한다. 만일 그 사람이 자기가 바친 밭을 되찾으려고 하면 그는 제사장이 정한 밭값의 오분의 일을 더 주고 사야 한다. 그러면 그 밭은 다시 그의 소유가 될 것이다. 그러나 그가 그 밭을 되찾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팔았으면 그는 그 밭을 다시 음, 사들일, 다, 사들일 권리가 없다. 희년이 돌아오면 그 밭은 영영 나 여호와의 소유가 되어 제사장에게 돌아갈 것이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가 아닌 다른 사람의 밭을 사서 나 여호와에게 바치려고 하면 제사장은 다음 희년까지 남은 횟수를 계산하여 그 밭 값을 매겨야 하며 그 사람은 그날로 그 밭 값을 어, 나 여호와에게 바쳐야 한다. 그리고 희년이 되면 그 밭은 자연히 본래의 소유주에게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모든 값은 성소에서 사용하는 표준 화폐 단위를 기준으로 해야 한다. 소나 양의 첫 새끼는 이미 나 여호와의 것이므로 누구든지 이것을 나에게 예물로 드려서는 안 된다. 그러나 그것이 부정하여 나 여호와에게 바칠 수 없는 것이라면 주인은 제사장이 매긴 그 동물의 값에 오분의 일을 더 붙여서 돈을 치르고 그 동물을 자기 소유로 할 수 있다. 하지만 그가 도로 사지 않을 경우에는 제사장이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도 좋다. 그러나 나 여호와에게 바, 아주 어, 바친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상속받은 토지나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팔거나 되찾지 못한다. 그것은 영원히 나 여호와의 것이기 때문이다. 처형당하도록 되어 있는 사람은 몸값을 치르고 다시 살릴 수 없다. 그러므로 그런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 곡식이든 과일이든 농산물의 십분의 일은 나 여호와의 것이다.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십분의 일을 자기 것으로 사려고 하면 그 값은 표준 시가의 오분의 일을 더 붙여 지불해야 한다. 그리고 모든 가축의 십분의 일도 나 여호와의 것이므로 짐승을 셀 때 열 번째 것은 모두 나 여호와에게 바쳐야 한다. 주인은 나쁜 것을 골라 바치려고 짐승을 셀 때 바꿔치기를 해서는 안 된다. 만일 다른 것으로 바꾸면 둘 다 나 여호와의 것이 되어 그가 다시 사들일 수 없을 것이다. 이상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계명이다. 아멘. <laughs> 네, 벌써 드디어, 어, 벌써 드디어 어, 어떤 표현을 쓸지 <laughs> 고민을 좀 했는데요. 어, 드디어 <laughs> 레위기가 오늘로써 막을 내립니다. 어, 오늘 이제 시월의 마지막 어, 이십구일인데요. 어, 오늘 본문 어, 레위기의 마지막 이십칠 장은 레위기서의 결론, 어, 결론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어, 시내산에서 어, 모세에게 계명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그 율법과 계명을 어떠한 방법으로 지켜야 할지, 또 각종 어, 정결, 예법과 절기에 관한 규례를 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 율법과 계명을 따르지 않았을 때 또 어떠한 방법으로 또 행동으로 어, 그 사죄를, 그 죄에 대한 용서함을 받아야 되는지도 어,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 저는 레위기를 묵상하면서 한편의 드라마가 떠올랐습니다. 음, 제가 일 학년 때, 대학교 일 학년 때 어, 나온 드라마인데요. 음, 박효신이라는 가수가 눈의 꽃 어, 오에스티를 불러서 어, 한창 유행이 됐던, 또 재미있게 봤던 드라마입니다. 어, 주인공은 이제 어, 소간지라고 하죠. <laughs> 소지섭과 또 임수정 어, 그 배우가 어, 주인공을 맡았는데, 어, 사실 드라마가 떠올랐다기보다는 드라마의 안에 나오는 그 소지섭이라는 배우의 어, 한 대사가 떠올랐습니다. 어, 실의에 빠진, 또 실의에 빠진 힘들어하는 그 여주인공 여배우 임수정한테 하는 대사입니다. 어, 아마 아실 겁니다. 제가 한번 어, 그 대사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을래? 나랑 뽀뽀할래? 밥 먹을래? 어, 나랑 살래? 밥 먹을래? 나랑 같이 죽을래? 아, 엄청 <laughs> 격양된 어, 소지섭이라는 배우가 격양된 어, 어조로 어, 이런 대사를 어, 하는데요. 어, 그러한 그 어, 대사가 저는 레위기를 보면서 떠올랐습니다. 어, 레위기는 이러한 내용들이 어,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어, 제사의 방법과 속죄 제사, 또 그리고 절기에 관한 어, 규례를 받은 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어, 하나님께 헌신과 또 충성을 어, 다짐했을 것입니다. 사실 레위기를 묵상하면서 어, 어쩌면 어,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어쩌면 레위기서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또 무서운, 어쩌면 무서운 하나님, 또 어쩌면 또 격양된 <laughs> 표현으로 어, 나를 질타하시는 그 하나님을 어, 발견하면서 또 그 안에 어, 뒷부분을 읽으면서 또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또 하나님의 그 따뜻한 어, 그런 사랑을 또 보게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한 이제 규례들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 또 헌신과 또 서약과 충성을 어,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는 어, 가축을 하나님께 드려 서약하는 자도 나오고요. 또 자신의 몸을 드리기로 서약하는 자도 나옵니다. 또 어, 자신의 몸이 아닌 또 자신의 집을 어, 집을 주님께 드리고 어, 서약하는 자가 나오고요. 또 그러한 분위기에 취해서 어, 또 그러한 분위기에 젖어서 자신의 형편을 형편을 고려하지 않은 채 아무 생각 없이 또 자존심 때문에 어, 서약하는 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모세를 어, 모세에게 올바르게 서약하는 방법을 어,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토지에 관련된 각종 서원에 관한 지침이 소개되고 있고요. 동시에 또 하나님께 드려질 예물에 관한 규례와 또 십일조에 대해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하나님께서 시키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명령을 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율법들과 규례를 주셨으니까 해야 돼, 지켜야 돼, 이건 꼭 해야만 해, 이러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그러한 툴을 통해서 어쩌면 하나님과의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소망하고 또 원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갖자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 누구도 서원에 관해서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만약 서원, 서원을 했다면 사람과의 약속도 저희가 사실 지키려고 엄청 노력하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과의 약속인데 그 약속을 잊고 불이행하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일 수 있는 거죠. 무엇보다도 서약은 자발적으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런 서약을 가르쳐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억지로 서약하느니 차라리 하지 않는 편이 낫다라고 전도서 기자는 말하고 있고, 신약으로 넘어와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각자 그 마음대로 정한 대로 행해라. 그리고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즐겁게 내는 자를 사랑하신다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객이 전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이러한 규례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러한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또 이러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쩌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몸둘 바를 몰라서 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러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해야 하는 것이지, 분위기에 휩쓸려서 감정에 이끌려서 서약을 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예전 현재도 뭐 한국교회 가운데 많이 행사처럼 한국교회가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부흥회입니다. 예전엔 정말 더 많은 부흥회 그런 행사들을 진행했었죠. 물론 그 안에서 교회 안에서 부흥회를 함으로 인해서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영접하고 지난 날들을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러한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가 일어났던 동시에 간혹, 제가 간혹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간혹 부흥사 목사님의 또 인간의 욕심으로 드, 욕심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어, 예를 들면 물질을 어, 형편에 맞지 않게 무리하게 요구를 한다던가, 자신의 뜻인데 마치 그것이 마냥 하나님의 뜻인 것 마냥 어, 포장하며 이야기하는 또 부흥사들, 또 그걸로 인해 또 악, 그러, 그러한 또 안 좋은 또 그러한 어, 소식들을 어, 저희가 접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 누가 뭐라고 하든 어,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대일로 내 형편에 맞게 내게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그 감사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어, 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마지막에 어, 또 십일조 이야기로 끝을 맺죠. 십일조에 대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어, 우리에게 하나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을 주신 분이시다라고 일본의 한 신학자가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정말 곰곰이 질문을 해봤습니다. 제 스스로 어, 정말 하나님이 돈이 없으셔서 저와 성도님들에게 십분의 일을 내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어쩌면 어, 월급도 <laughs> 얼마 안 되는 어, 저희들에게, 또 어쩌면 하루하루 먹고 살기 급급한 저희들에게 정말 물질이 없어서 어, 우리에게 돈을 요구하시는 걸까요? 어, 그건 아니죠. 물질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께서 아마 저와 성도님들의 돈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일을 이뤄나가고 어, 읽어나가는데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물질을 왜 요구했는지 어, 질문을 했을 때는 음, 그러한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하나님께서는 물질이 아닌 어, 무엇보다도 내가 우선시 돼야 된다는 거죠. 나를 더 사랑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아닌 어, 세상의 물질 어, 혹은 또 명예, 또 그 외에 다른 유혹들이 찾아옵니다. 물론 흔들릴 수도 있고요. 음, 어떻게 보면 그러하기 때문에 또 무너질 수도 있기에 어, 사람인 거죠. 어, 하나님은 우리의 돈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음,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내 마음 가운데, 내 우선순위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합니다. 어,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우리들의 입술의 고백과 어, 행함의 고백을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물론 돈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도 돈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그 마음은 돈보다도 명예보다도 그 어떤 무엇보다도 너가 나를 사랑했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이 있으신 거죠. 어, 간혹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어, 헌금을 드려봤자, 십일조를 드려봤자 어, 너무 교회에 실망적인, 실망스러운 모습뿐이고, 내가 이렇게 헌금해봤자 어, 교회들 가운데 정말 소위 이런 표현이 <laughs> 맞을지 모르겠지만 어, 뻘짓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헌금을 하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실망스러운 모습들이 어, 있는 것도 어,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한국교회 가운데. 그렇다고 헌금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음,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내가 속해 있는 교회, 어, 내가 사랑하는 교회가 또 올바른 방향으로 돈을 쓰고 또 물질이 흘러갈 수 있도록 오히려 더 관심을 갖고 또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어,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이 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또 그 이면에 정말 하나님보다 어쩌면 물질이 더 우선되지 않았는가 내 자신을 어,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그동안 레위기를 통해서 주신 어, 그 하나님의 말씀, 아까 제가 <laughs> 밥 먹을래 나랑 죽을래 뭐 이렇게 제가 소지섭의 대사 밥 먹을래 뭐 나랑 살래 뭐 밥 먹을래 나랑 죽을래 밥 먹을래 뭐 그런 표현을 했지만, 어쩌면 레위기를 통해서 어, 무섭고 또 섬뜩한 어, 그러한 그런 말씀들, 또 그러한 어, 규례들, 어, 하지만 우리가 레위기를 통해서 그렇게 격양된 언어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그 이면에 어, 숨겨져 있는 그 끈끈한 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자 하는, 나를 끝까지 기다리시고 어, 어, 나를 어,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의 그 마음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아까도 십일조를 이야기 말씀드렸다시피 어, 어떠한 세상의 무엇보다도 어, 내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일 번, 일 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어, 내주하시는 그 하나님, 성령님의 음성에 어, 반응하고 또 그분이 동행해 주시길, 또 인도해 주시는 그 하루가 되길 저와 성도님들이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오늘 어, 내 얘기를 어, 이십칠 장을 묵상하면서 또 마지막 장인 이십칠 장을 묵상하면서 어, 하나님께 서약하는 방법들, 또 서약, 서약했을 때 그 올바른 방법, 또 마음, 그리고 또 십일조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세상의 어떠한 무엇보다, 어떤 것보다도 물질이 또 명예가 또 그 외에도 하나님보다 우선시되는 것이 되는 것이 없, 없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제일 뜨겁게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세요. 어, 그럼으로써 무엇보다도 첫사랑, 그 하나님과의 만났던 그 뜨거운 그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 내주하시는 그 성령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또 순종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세요. 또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또 계속해서 기도할 텐데 주님 들어주시고 또 응답해 주세요. 오늘 하루 내 안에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